요즘 핫한 오피스텔 현장에 나왔습니다. 그렇지, 주차장이 이래야지. 강남 3구 금싸라기 땅 서초동에 들어온 지젤라이프그라피 하이엔드 오피스텔입니다. 일단 오픈한 베이커리 카페부터 보고 가실게요. 와, 정말 잘 만들어 놨습니다. 280평 규모인데요. 빵도 맛있고 커피도 정말 맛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 소장입니다. 뒤에 보이십니까?
오, 너무 멋있어요.
멋지죠? 수영장입니다. 여기 어딜까요? 제가 놀러 왔을까요? 일하러 왔을까요?
일하러 왔죠.
네, 여기는 서초에 있는 하이엔드 오피스텔 커뮤니티입니다. 수영장! 제대로 된 수영장이에요.
오, 너무 좋다.
저희가 이전에는 물이 안 들어와 있을 때 한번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제가 물이 차고 나면 한번 더 오겠다고 말씀드렸었죠. 왔습니다.
어,
그리고 이 뒤쪽으로 보이시는 게 보이시나요? 이 앞에 영상에 첨부되어 있겠지만 베이커리 카페입니다. 정말 큽니다. 지금 아주 성황리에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제,
그러니까 이제 베이커리 카페와 이런 넓은 수영장을 품은 오피스텔이다 보시면 되겠고요.
네. 오,
서울의 금싸라기 땅 서초구에 있는 지금 또 아파트가 규제지역 다 묶이면서 요즘 풍선 효과로 오피스텔 시장이 활발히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대출이 나오기 때문이죠. 토지거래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되기 때문이죠. 실거주, 투자 모두 가능하기 때문이죠. 다른 커뮤니티 조금 더 보고 샘플 호실 보여드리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대표님 뭐 하세요?
여기 또 커뮤니티에 이런 스크린 골프장이 있습니다. 네, 게임을 즐길 수 있는 GDR 시스템과 여기는 타석.
오,
제가 또 100돌인데 100km 나가는 100돌인데 여기 살면 열심히 해서 90돌이로 네, 가능할 것 같습니다.
<laughs> 이야, 좋다.
네, 수영장도 있고 골프장도 있고 또 이제 헬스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지금 뭐 하시나요, 대표님?
다이어트 중입니다.
오,
네, 어깨 깡패가 되기 위해서.
<laughs> 지금도 충분히 어깨 깎으신 것 같은데요.
지금 그냥 깡패 같아서.
<laughs> 오,
<laughs> 저 같은 사람이 운동을 좀 해야 되는데요. 네, 여기 있으면 정말 운동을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테크노짐, 아주 명품 브랜드가 들어와 있죠.
오.
운동할 맛이 아주 날 것 같습니다. 웬만한 기계는 다 들어와 있고 헬스장을 이렇게 보여드렸고 이제 한번 호실로 올라가서 추가 설명 드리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가보시죠.
올라가 보실까요?
네, 지금 같이 오,
오, 이야, 이거 뭐야, 이거 호텔인가?
이야, 이쁘죠?
오, 좋네요. 몇 세대죠?
총 399세대예요.
세대수가 되게 좋습니다.
네네.
그리고 제가 앞에도 영상에서 나왔겠지만 제가 주차를 상당히 예민하게 보는데 주차가 편해요. 자주식 주차가 가능하다.
네, 이 동네에서 유일하게 자주식 주차가 가능한 오피스텔이랍니다.
제대로 된 아파텔 느낌의 오피스텔이다.
맞아요.
오피스텔은 원룸이나 1.5룸은 가격 상승이 잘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신혼부부가 거주 가능한 아파텔 타입, 방 2개 화장실 2개, 방 3개 화장실 2개부터는 상승 여력이 있어요.
그렇죠.
가보시죠. 아마 제시 거일 겁니다. 제시 거. 수전이 비싼 수전입니다. 하이엔드에 들어가는 비싼 수전이고, 여기 광파 오븐, 그리고 이건 아마 냉장고, 냉동고, 네, 냉장고, 냉동실, 그리고 주부들의 로망, 식세기까지 있습니다.
냉동실이 상당히 커요. 네. 오, 식세기까지 있네요.
네, 식세기 있어야죠, 요즘에는.
네.
건식으로 화장실과 샤워부스, 화장실 타일 보세요. 정말 크죠?
네, 정말 좋다.
그리고 드레스룸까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수납 공간이 일자로 아주 넉넉하게
여기는 전체가 다 붙박이장인가 봐요.
갖추어져 있습니다. 안에도 보시면은 이쁘게 조명이 딱 들어와요.
오, 예쁘다.
네, 그리고 요거 스타일러,
스타일러가 좀 크네요.
네, 기본 옵션입니다.
네, 와, 좋다.
스타일러가 용량이 큰 게 들어가 있어요.
요즘 젊은 분들은 스타일러 없으면 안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렇죠. 이것도 이제 수납도 가능하기 때문에 저같이 이제 수트를 자주 입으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는 옵션이죠.
네네. 네네.
여기 이제 워시타워,
아, 여기 워시타존이구나.
네, 다 풀옵션입니다.
네.
자, 예전에 초반에 하이엔드 오피스텔들이 분양을 할 때는 가격이 논란이 많았어요. 너무 비싸지 않냐. 하지만 지금은 오히려 저렴하게 느껴지는 시대가 왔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심지어 대출 규제에 수도권, 서울 모든 도시가 묶이면서 살 수가 없어요, 아파트가.
맞아요.
뉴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묶인 뒤로 거래 건수가 확 줄었습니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 오피스텔로 풍선 효과로 오피스텔 수요가 되게 많아졌는데요. 왜 그러냐? 실거주 가능하고 투자도 가능하고, 투자를 할 거면은 공실 위험이 적은 데를 하셔야 되는데 서초구입니다.
네, 요즘 지젤 찾는 분들 되게 많으세요.
네, 그렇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고, 대출이 또 아파트는 안 나와요. 뭐 2억, 4억, 6억 안 나오는데 여기는 70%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좀 부담이 적으시고 투자하기도 좋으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와.
지금 모든 오피스텔들이 핫한 현장이 됐습니다.
기왕이면 강남 3구 서초구에 있는 금싸라기 땅에 올라온 아파트 대체 상품 지젤라이프그라피 서초를 분양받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계약 조건은 계약금 5%, 근데 1차 계약금은 2천만 원만 납부하시면 되고요. 이제 나머지는 그 이후에 납부하시면 됩니다.
와, 정말요?
4년 전 분양가로 만나보는 서초구 금싸라기 땅에 들어온 하이엔드 오피스텔 연락 주십시오.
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